어머니 가족인데 통장 비밀번호 짐 알려주세요.
며느리가 웃으면서 그러더군요. 어머니, 가족인데 통장 비밀번호 좀 알려주세요. 그 순간 등골이 서늘했습니다. 오늘 사연은 인천 부평구 육십팔 세 김정희 가명 이야기예요. 남편 떠나고 혼자 사는데 아들은 결혼하고 나서부터 가족이란 말을 자주 했습니다. 처음엔요. 어머니 건강 챙기려고요. 어머니 혼자 위험하잖아요. 말은 늘 따뜻했는데 요즘은 그 말 끝에 꼭 뭔가가 따라왔어요. 그날도 평범했어요. 며느리가 반찬을 들고 왔고 차를 마시는데 갑자기 관리 얘기를 꺼내더니 통장을 보자고 하더군요. 그리고는 비밀번호요. 더 충격은 아들이었어요. 아들이 이렇게 말했습니다. 엄마, 그냥 알려주면 되잖아. 우리 가족인데. 그 한마디에 내 노후가 우리 돈이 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. 저도 알아요. 자식이 힘들면 돕고 싶죠. 근데요. 비밀번호를 넘기는 순간부터는 도움이 아니라 내 인생의 운전대를 뺏기는 거예요. 정희 씨는 싸우지 않았습니다. 설명도 길게 안 했어요. 단 한 문장만 말했습니다. 비밀번호는 못 드려요. 대신 필요한 게 있으면 금액과 이유를 먼저 말해요. 제가 가능한 범위만 결정할게요. 집안 공기가 얼어붙었습니다. 며느리는 웃음을 거뒀고 아들은 말이 없어졌어요. 그때 정혜 씨가 속으로 딱 느꼈대요. 아, 내가 지금 선을 지켰구나. 여러분이라면 어떠세요? 비밀번호 준다 안 준다 댓글로 남겨주세요. 이런 현실 사연 다음 편도 보고 싶으면 구독 눌러주세요.